우리가 이온 반지름의 크기 그리고 원자의 크기에 대해서 배웠어. 그럼 교과서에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게. 1번과 3번 문제는 너무 쉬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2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야. 문제를 풀기 전에 과거에 배웠던 내용을 잠깐 복습해보자. 원자의 크기야. 원자의 크기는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반지름은 작아졌었지. 그리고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반지름의 크기는 커졌었다. 그 이유는 껍질 수가 증가했기 때문이고 같은 주기에서는 유효핵전하 때문에 크기가 작아진다고 했다. 기억하고 있지? 자, 그리고 이온 반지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이온 반지름의 경우 양이온이 있고 음이온이 있는데 양이온은 원자보다 크기가 작아졌다. 전자 껍질 수가 감소했기 때문이다. 음이온의 경우 원자보다 커졌었는데 전자가 늘어나서 사이에 반발력이 늘어났겠지. 그리고 등전자 이온이 있었다. 등전자 이온의 같은 경우에는 유효핵전하가 커질수록 그 크기가 작아진다 했지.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크기가 작아진다. 자, 그럼 문제를 들어가 보자. 그림은 원소 ABC가 안정한 이온이 되었을 때 이온 반지름의 상대값을 나타낸 건데 ABC를 각각 리튬, 플루오르, 나트륨 중 하나래. 자, 그러면 너무 쉽겠지. 그러면 리튬, 플루오르, 나트륨을 이온으로 만들어 보면 되잖아. 그러면 원자번호 3번인 리튬 같은 경우에는 전자 껍질이 하나밖에 없어. 전자는 생략할게. 그리고 플루오르 같은 경우에는 원자번호 9번이고 음이온이 되고 전자 껍질은 한 개, 두 개가 이렇게 돼. 그리고 원자번호 11번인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양이온이 되는데 전자를 하나 잃어버리고 전자 껍질 두 개인 양이온이 된다. 이렇게 된다고. 요거 이해되지? 요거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앞 영상을 보기를 바래. 자, 그러면 크기를 한번 비교해보자. 누가 제일 작아? 당연히 리튬이 제일 작아. 왜? 전자 껍질 수가 한 개밖에 없잖아. 원자의 크기, 이온 반지름의 크기는 다 누구의 영향을 받아? 전자 껍질 수나 유효 핵전하의 영향을 받아. 전자 껍질이 작으면 무조건 작지. 유효 핵전하가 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작아진다. 이렇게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그러면 A는 리튬이 돼. 그리고 B, C만 비교를 하면 되는데 B, C 중에 누가 더 클까? 플루오르가 더 커. 왜냐하면 유효핵전하가 어때? 더 작기 때문이야. 전자 껍질 수는 똑같은데 유효핵전하가 작기 때문에 크기가 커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긴 플루오르 이온, 여기는 누가 되지? 나트륨 이온이 되겠다. 쉽지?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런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자. 바닥 상태에서 홀전자수, 홀전자가 뭔지는 알고 있니? 홀전자는 혼자 있는 전자를 말해. 자, 1s 궤도 함수의 각각의 오비탈에는 전자가 몇 쌍씩? 한 쌍씩 들어갈 수 있어. 그런데 이 한 쌍에 한 쌍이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1s 오비탈에 전자가 한 개만 채워지는 경우, 이런 경우 홀전자라고 해. P궤도 함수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오비탈이 있어서 px, py, pz 이렇게 채워지지. 훈트 규칙에 의해서. 이런 경우에는 홀전자가 몇 개 있어? 세 개까지 가능하다는 것 알고 있지? 자, 그러면 리튬, 나트륨, 플루오르 각각의 전자를 한번 배치를 해볼까? 리튬 같은 경우에는 원자 번호 3번이라서 1s2, 2s1까지 채워져. 홀전자가 몇 개 있지? 한 개가 있다. 그 다음에 플루오르 해볼까? 원자 번호 9번 플루오르 같은 경우에는 전자가 당연히 9개 있겠지? 1s2, 2s2, 2p에 5개 채워져. 그러니까 홀전자가 몇 개 있어? 한 개가 있겠지. 요거는 다시 좀 설명하면 세 개의 궤도함수에 두 개, 두 개 차고 마지막에 한 개밖에 없지. 그래서 홀전자가 한 개 있다. 자, 원자 번호 11번인 경우에는 1s2, 2s2, 2p 6개까지 차고 3s에 하나 차지. 그래서 11개, 홀전자 역시 한 개가 있다. 특이할 점은 리튬과 나트륨이 같은 족이잖아. 1족. 그래서 마지막에 전자 배치가 어떻게 돼 있어? 똑같지? 주양자수만 다를 뿐 오비탈의 모양과 채워진 개수, 전자의 개수는 똑같아. 자, 홀전자가 한 개씩이다. 어때? 똑같이 틀렸다. 원자 반지름은 B가 C보다 크다. 원자 반지름 얘기했잖아. 같은 주기, 같은 족. 자, 원자 반지름 BC를 비교해보자. 나트륨하고 플루오르인데 나트륨은 3주기 원소야. 그럼 전자 껍질이 몇 개 있어? 원자일 때를 말하는 거야. 3개 있어. 플루오르는 몇 개 있어? 2개밖에 없어. 당연히 전자 껍질이 많은 나트륨이 크겠지. B가 C보다 크다. 당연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핵전하. 유핵전하는 기억하고 있지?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핵전하량이 커져서 유핵전하도 커진다 그랬지. 같은 주기에서. 그러면 CA, C는 누구야? 플루오르, A는 리튬이야. 이주기 원소지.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큰 플루오르가 더 유핵전하가 크다. 정답 되겠다. 정답 2번, 3번이야.